지난 1편에서는 고려대학교 회계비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2편에서는 고려대학교 감사구조를 살피고 사학기관 전체의 문제점과 그 개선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현재 매년 내부 및 외부 감사를 시행하고 있으나 두 감사 결과 모두 문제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 감사 결과 22건의 회계비리가 적발됐고 이는 내외부 감사와 괴리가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해당 문제와 관련해 학교에 답변을 요청했지만 자세한 대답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교육부 감사와의 괴리는 비단 우리 학교만의 일이 아닙니다. 작년 8월 국민권익위원회 실태조사 결과 사립대의 교육부 감사 지적 건수는 총 350건이었으나 법인 내부 감사 지적은 34건에 불과했습니다. 내부 회계감사의 신뢰성을 의심하게 하는 수치입니다. 외부 회계감사의 투명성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감사인을 선정할 때에 유착이 쉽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자가진단을 하도록 하는, 다시 말씀드려서 회계감사를 받아야 되는 사립대학이 스스로 자기를 감사할 외부 감사인을 지정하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무슨 관계가 있는 사람, 특히나 이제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라고 하면 고대를 졸업한 그 동문 중에서 회계감사를 지정하기도 하고요. 또 학교 쪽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회계법인을 지정하기도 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외부 감사의 실효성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도 있었습니다. 박용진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사립학교법 개정안입니다. 개정안 5항에 따르면 3년 연속 학교가 스스로 외부 감사를 받은 경우에 그 다음 2년은 교육부 장관이 감사인을 지정해야 합니다. 만일 회계의 문제점이나 부정함이 밝혀지면 곧바로 교육부 당국이 외부 감사를 지정하여 감사를 시행합니다. 이 외에도 개방이사제도 개정을 통해 대학 운영의 투명성을 강조했습니다.
회계감사와 관련된 제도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대학을 운영하는 이 주체가 누구냐면 우리 사법상으로는 학교 이사회잖아요. 그 이사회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지금 개방이사 제도가 있어요. 근데 그 개방이사를 지금 4분의 1로 이제 되어 있는데 그걸 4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1로 확대하고요. 적어도 개방이사는 이사회의 이사장의 친인척 혹은 총장의 친인척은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법을 냈거든요.
이어 그는 대학 운영의 주체인 이사회의 변화를 통해 대학 운영의 다양성과 투명성을 먼저 보장하지 않으면 회계감사제도의 변화는 이미 저질러진 일에 대한 사후적 대책일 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고대처럼 이렇게 크고 명문사학의 경우에 그 동문사회도 상당히 크고 영향력 있고 학생들의 수준도 상당히 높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회계 운영을 멋대로 해오고 대학 당국이 그런 문제에 대해서 반성하고 근본적인 어떤 제도적 개선을 만들어내기보다는 고려대학교라고 하는 그 어떤 사회적인 파워를 가지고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국회에 와가지고 얘기하고 다니는 거, 저는 더 심각하다고 보거든요. 문제를 문제 있는 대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개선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 사회가 발전해 나가는 방향이고, 또 고려대학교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명문사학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세계대학으로 커갈 수 있는 그게 출발점이 되거든요. 지적되고 있는 문제점, 드러나 있는 문제점들이 반드시 바로잡히기 위한 어떤 대학 내 스스로의 노력, 그리고 대학 구성원들 간의 어떤 교차적인 관심과 견제, 이런 것들이 함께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권리와 평화를 되찾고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야 할 것입니다. KUTV 뉴스 김지호, 임채원입니다.